안녕하세요. 이번에도 너무 좋은 공고와 함께 찾아뵙는 주복희입니다. 모르면 손해인 천안부성 행복주택 모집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러 가볼까요? 먼저 위치부터 말해볼게요. 천안부성 A 일 비엘 행복주택은 두정역 인근에 위치하여 교통이 편리함은 물론 주변에 공원이 있어 쾌적한 생활도 가능하며 대형마트와 대형 병원도 가까이 있어 무척 편리합니다. 게다가 단국대학교와 상명대학교, 공주대학교, 한국기술대학교, 백석대학교, 호서대학교 등 많은 대학들이 인근에 위치하여 교육 인프라가 뛰어난 강점이 있습니다. 대학가와 상권의 중심, 천안부성 행복주택. 많은 사람들이 주목할 만하죠. 그럼 임대 대상자와 조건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대학생 계층이 신청할 수 있는 공급 면적은 공급평별 이십 평만 지원 가능하며 최대 보증금 약 삼천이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육만 원대입니다. 다음은 청년계층의 임대 대상과 조건을 설명해 드릴게요. 소득이 없는 청년계층의 경우 공급평별 이십 평과 이십육 에이형 지원 가능하며 이십 평의 경우 최대 보증금 약 삼천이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육만 원대이고 이십육 형의 경우 최대 보증금 약 사천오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육만 원대입니다. 소득이 있는 청년계층의 경우 공급평별 이십 형은 최대 보증금 약 삼천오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육만 원대이고 이십육 에이형은 최대 보증금 약 사천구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육만 원대입니다. 다음은 신혼부부 및 한부모 가족의 경우를 설명해 드릴게요. 공급평별 삼십육 형은 최대 보증금 약 칠천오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십만 원대이며 공급평별 사십사 형은 최대 보증금 약 구천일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십이만 원대입니다. 주거급여 수급자의 경우를 설명해 드릴게요. 공급평별 이십육 에이형은 최대 보증금 약 삼천팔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육만 원대입니다. 고령자의 경우를 설명하자면 공급평별 이십육 에이형은 최대 보증금 약 오천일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육만 원대이고 공급평별 이십육 비형은 고령자 중 주거약자만 신청 가능하며 최대 보증금 약 오천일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육만 원대입니다. 이처럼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엘에이치공사가 보증하는 행복주택에 주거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행복주택에 당첨되면 대학생 청년은 육 년, 신혼부부 및 한부모 가족은 십 년, 주거급여 수급자는 최대 이십 년까지 장기간 주거 안정의 혜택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신청 대상자마다 갖추어야 할 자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학생 계층으로 인정받기 위한 요건입니다. 대학에 재학 중이거나 다음 학기에 입학 또는 복학 예정인 분이라면 인정! 간단하죠? 취업준비생은 대학이나 고등학교를 졸업 또는 중퇴한 지 이 년 이내여야 하고요. 혼인 중이 아니며 아래 표와 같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 원수별 월평균 소득의 백 퍼센트 이하를 만족해야 합니다. 거주지나 재학 중인 대학 소재지가 충남 천안시 또는 연접지역인 청주시, 진천군, 아산시, 공주시, 세종특별자치시, 경기 평택시, 안성시 등에 있는 분들이 일 순위, 이 순위는 대전광역시, 일 순위 해당 지역을 제외한 충청남도 지역에 거주하거나 해당 지역 소재의 대학에 재학하는 분들이 해당됩니다. 삼 순위는 일, 이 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입니다. 경쟁 시에는 입주자 완화 순위로 선별한 뒤 일반 공급 순위 선별 후 추첨으로 선정됩니다. 다음은 청년 계층으로 인정받기 위한 요건입니다. 쉽게 말해 만 십구 세 이상, 만 삼십구 세 이하이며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한 지 오 년 이내는 일 순위, 칠 년 이내는 이, 삼 순위로 사회초년생인 경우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 중인 자, 퇴직한 지 일 년이 지나지 않았거나 예술인의 경우 해당됩니다. 일반 공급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거주지나 소득근거지가 충남 천안시 또는 연접지역인 청주시, 진천군, 아산시, 공주시, 세종특별자치시, 경기 평택시, 안성시 등에 있는 분들이 일 순위, 이 순위는 대전광역시, 일 순위 해당 지역을 제외한 충청남도 지역에 거주하거나 소득 근거지에 해당되는 분, 삼 순위는 일, 이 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입니다. 다음으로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계층으로 인정받기 위한 요건입니다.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 혹은 태아를 포함한 만 육 세 이하 자녀를 둔 혼인 중인 자이며 완화 조건인 이, 삼 순위로는 혼인기간 십 년 이내 혹은 만 구 세 이하 자녀를 둔 자입니다. 한부모 가족의 경우 태아를 포함하여 만 육 세 이하의 자녀가 있다면 일 순위, 자격 완화 요건으로 만 구 세 이하의 자녀를 두었을 경우 이, 삼 순위에 해당됩니다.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의 백 퍼센트 이하여야 하며 완화 조건으로 백이십 퍼센트 이하는 이 순위, 백오십 퍼센트 이하는 삼 순위입니다. 다음으로 고령자 계층으로 인정받기 위한 요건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하며 만 육십오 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또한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은 백 퍼센트 이하여야 하며 일 인 가구의 경우 백이십 퍼센트, 이 인의 경우 백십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칠 인 이상의 가구는 육 인 가구의 기준소득 금액에서 일 인당 평균 금액을 합산하여 산정합니다. 주거급여 수급자 계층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주거급여 수급자란 주거급여법에 따른 수급권자 또는 수급자를 말하며 공고일 기준 주거급여 수급자 증명서 발급이 가능한 사람에 한해서 신청 가능합니다.
이제 공급 일정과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인터넷 모바일 신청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유월 십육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이며 현장 접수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 금요일 하루 동안 진행되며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세 시까지 진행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는 유월 십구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 이후에 발표되고 LH 청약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가 되셨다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에서 유월 이십이일까지 대전광역시 서구 둔산중로 백팔 LH 십이 층 임대공급 운영구 천안부성 A 일 행복주택 담당자 앞으로 일반 우편이 아닌 등기 우편을 통해 서류를 보내셔야 합니다. 당첨자 발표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팔일 오후 다섯 시 이후 LH 청약센터 및 에이알에스 일육육일 칠칠공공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천안부성 행복주택 모집 공고 소식 어떠셨나요? 다들 신청하러 가는 중이라고요? 그럼 복희는 다음번에도 좋은 공고 소식과 함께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